사도신경으로 가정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어두운 죄악 길에서 목자 없는 양같이 모든 사람 길 찾아 헤맨다. 자비하신 하나님 독생자를 보내사 너를 지금 부르니 나와라. 이때라 이때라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아뢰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험한 십자가 위에 달려 돌아가신 주 다시 살아나셨네 기쁘다. 죄인 구원하실 때 어서 주께 나와 크신 은혜 구하라 구하라.
이때라 이때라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아뢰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주의 귀한 말씀에 영원 생명 있나니 주님 너를 용서해 주신다. 주가 부르실 때에 힘과 정성 다하여 주의 은혜 받으라 받으라. 이때라 이때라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아뢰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세월 빨리 흐르고 세상 친구 가는데 너의 영혼 오늘 밤 떠나도 주의 구원 받으면 천국에서 영원히 주와 함께 살리라 살리라. 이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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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이때라. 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아뢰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7장 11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왕국 건축을 마치고 솔로몬의 심중에 여호와의 전과 자기의 궁궐에 그가 이루고자 한 것을 다 형통하게 이루니라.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네 기도를 듣고 이곳을 택하여 내게 제사하는 성전을 삼았으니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할 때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리니 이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음이라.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내가 만일 내 앞에서 행하기를 내 아버지 다윗이 행한 것과 같이 하여 내가 네게 명령한 모든 것을 행하여 내 율례와 법규를 지키면 내가 네 나라 왕위를 견고하게 하되 전에 내가 내 아버지 다윗과 언약하기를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 대로 하리라.
그러나 너희가 만일 돌아서서 내가 너희 앞에 둔 내 율례와 명령을 버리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들을 경배하면 내가 너희에게 준 땅에서 그 뿌리를 뽑아내고 내 이름을 위하여 거룩하게 한 이 성전을 네 앞에서 버려 모든 민족 중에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되게 하리니 이 성전이 비록 높을지라도 그리로 지나가는 자마다 놀라 이르되 여호와께서 무슨 까닭으로 이 땅과 이 성전에 이같이 행하셨는고 하면 대답하기를 그들이 자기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자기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붙잡혀서 그것들을 경배하여 섬김으로 여호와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셨다 하리라 하셨더라. 아멘. 우리 인간은 연약한 존재입니다. 하나님 안에 거하며 믿음의 성도로 신실하게 살아가려고 노력하지만 연약함으로 인하여 죄악된 세상의 시련과 유혹에 계속해서 넘어지고 무너지는 존재입니다. 세상의 기준에 따라 살아가고 세상의 정욕과 탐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거스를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인간의 연약함을 잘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연약함으로 인해 하나님을 떠나고 범죄하는 모습으로 산다고 하여 바로 심판하시지는 않으십니다. 죄로 인한 징계의 모습은 있을 수 있으나 오히려 죄인의 모습이지만 하나님께 언제든지 자복하고 회개하면 용서하시고 회복하시겠다는 약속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성전이 완성된 후 두 번째로 솔로몬에게 나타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전 다윗에게 주신 언약의 말씀을 재확인시키시며 회개와 순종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범죄하는 삶의 모습을 통해 온갖 재앙으로 징계를 받더라도 성전에 돌아와서 하나님께 돌아서면 다시 용서하시고 회복시켜 주시겠다는 약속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성전에 항상 계시겠다고 약속해 주고 계십니다. 항상 계시겠다는 의미는 우리에게 하나님께 돌아왔을 때 그 시간이 정해진 것이 아니라 시간과 상황의 제한이 없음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집 나간 탕자 아들이 날마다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아버지와 같이 언제든 어느 상황이든 우리가 주님께 돌아가기만 한다면 우리를 받아주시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믿음의 성도들 중에서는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뜻과 거리가 먼 생활을 하는 삶의 모습을 가진 분들이 계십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서야 합니다. 교회는 열심히 있는 성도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빠졌지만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서는 사람을 위해서도 존재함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회개하는 자들에 대한 용서의 약속의 말씀을 주시며 이스라엘에게 축복의 길과 저주의 길에 대해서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윗처럼 믿음의 길로 행하면 율례와 규례를 지키면 축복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다윗의 길로 행하지 아니하고 율례와 규례를 불순종하면 징계와 저주가 있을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자들이 회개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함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회개는 단순한 돌이킴이 아닙니다. 자신의 잘못된 모습으로 인하여 잘못을 인식하고 잘못된 길을 가는 것을 멈췄다고 회개가 완성되는 것은 아닙니다. 진정한 회개는 죄에 대해 인식하고 잘못된 길을 가고 있음을 알았다면 완전히 돌이켜서 올바른 방향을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 범죄하는 모습을 돌이켜 하나님 앞에 나왔다면, 자신의 죄를 자복했다면 이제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의 모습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거룩하신 말씀에 순종하고 그분이 기뻐하시는 삶을 위해 살아가야 합니다. 이러한 모습이 진정한 회개의 모습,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과 은혜를 받는 삶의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솔로몬과 이스라엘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은 오늘도 동일합니다. 날마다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께 내려놓고 나아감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주님은 언제든지 우리를 환영하십니다. 언제든 우리가 진실되게 나아간다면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복되게 하십니다. 오늘도 이러한 크고 놀라우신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개인과 복된 가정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죄의 모습에서 떠나게 하시고 날마다 주님께 회개하며 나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회개하는 영혼을 받아주시고 용서하시며 회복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우리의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한 목소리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하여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품어주시며 우리를 안으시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죄인된 우리 이 세상 살아가면서 수많은 죄의 모습으로 하나님 곁을 떠나 살아가는 모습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러한 모습을 우리가 잘못된 것을 인식하였더라면 하나님 앞에 돌아가는 회개의 모습 있게 하여 주시고, 이제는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삶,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삶, 하나님 그리스도인으로서 신실하게 세상 가운데 믿음 가운데 살아가는 참된 모습으로 살아감을 통하여서 진정한 회개의 열매들이 우리의 삶에서 맺혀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우리가 회개하면 언제든지 어느 상황에서든지 우리를 안으시고 품으시고 용서하시며 또한 회복시키셔서 복되게 하시는 주님의 은혜 감사드립니다. 날마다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가정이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안으시고 품으시고 용서하시는 주님의 은혜 늘 감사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 속에 죄악된 모습이 있다면 주님 앞에 나와 자복하고 회개하고 이제는 주님을 더욱더 사랑하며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옳은 믿음의 성도의 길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과 동행할 때, 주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 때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복을 누리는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가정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